반갑습니다. 오늘은 사과 두 번째 독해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교과서는 칠십구 쪽이고요. 일단은 첫 번째 페이지에서 어, 라비, 라비에는 master artist고요. 그 다음에 바톨리가 어, Italian에 부유한 고객이죠. 고객이 자기 초상화를 그려달라고 하니까 처음에는 은퇴라서 거절을 했다가 이제 숙식 제공하고 그 다음에 자신의 능력의 한계를 시험하고 싶고 마지막에는 어, 초상화는 당신 고객으로부터도 stay private, 조금 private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랬더니 이제 다음 페이지가 나옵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This is strange, thought the client, but he thought how highly the artist had been recommended.
Of course.
He said.
Anything you wish, but I insist upon paying you at least something for your work. Let's write a contract.
Labbé entered the banquet hall. His eyes flashed as he stared at the twenty-foot wall and thought of all that space. Unknown to Bartoli, Labbé had longed to paint in his own way, which did not conform to the Byzantine or the Proto-Renaissance style of the day. Labbé had wanted to break free from the rules of painting. The guild would never have allowed it, however, so he had always followed their rules, though he was never proud of it. Of course, he did not reveal this to Bartoli as they signed the contract. Starting his work, the master artist threw a high curtain up in front of the wall, a curtain through which Bartoli could not see. Bartoli tried to peek, but Labbé insisted on total privacy for his artistic expression.
자, 잘 들으셨죠? 내용이 흥미로워지고 있어요. 한번 해석을 같이 해볼게요. 자, this is strange. 누가? The thought the client. 이제 동사 주어가 이렇게 도치될 때가 많아요. 이렇게 소설이나 이런 책을 읽어보면은 thought, 뭐 told, said 이런 게 주어 동사 이상하게 보시면 보실 필요가 없고 이렇게 도치될 때가 많다라는 거. 고객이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 Italian의 바톨리가. But 그러나 어, 바톨리 그가 thought 생각했어요. How highly 얼마나 많이 the artist 어, 그 예술가가 그 대가가 그러니까 대가 그 라베죠. Had been recommended 많이 추천이 되었는지 생각을 했다라는 거죠. 여기서는 이제 의, 주, 동이죠. 그래서 간접 의문문이에요. 어, 간접 의문의 어순. Of course, 물론이지. He said, 그가 말했어요. 여기서 he는 어, 바톨리죠. Anything you wish, 원하는 대로 하게. But, 그러나 I insist upon ing 하면은 무엇을 고집하다, 뭐 주장하다 이런 뜻이에요. 어, insist 같은 경우에는 사전을 보시면 약간 좀 고집하다라는 표현이 좀 맞아요. 주장하다, 우기다라는 표현도 맞고요. 그래서 I didn't really want to go, but he, he insisted. 가고 싶지 않았는데 he insisted. He insisted. 아, 지금 목이 메어, 모여, 메어가지고 우겼다라는 표현이 맞고요. 음, 그 다음에 목적어가 올 때는 이렇게 on이 올 때가 네, 전치사 on이나 upon이 오고요. 그 다음에 뒤에 명사절 that이 오는 경우에는 동사 원형으로 이렇게 옵니다. 왜냐하면 should가 생략됐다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교과서에서는 on을 쓸 수도 있고 이렇게 upon이 쓰였어요. 그래서 뒤에는 ing가 이렇게 왔어요. 어, 나는 어, paying you 지불을 했으면 좋겠다는 거죠. At least 적어도 something for your work. 당신의 작품에 대한 대가로. 그래서 let's write a contract. 계약서를 한번 작성합시다 라고 하죠. 그때는 Rabia entered the banquet hall. 어, 연회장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his eyes flashed. 눈이 반짝였어요. 어, 뭐 했을 때? 여기서 as는 뭐뭐 할 때. 그가 stared at 하면 어디 응시하다라는 거죠. 어, 이십 피트 높이의 벽을 응시하고 있고 그리고 thought all that space 그 공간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었을 때 눈이 반짝거렸다라는 거죠. 지금 이제 저기 어떻게 그리지 하고 지금 상상을 하는 거죠. Unknown to Bartoli, 바톨리 씨는 알지 못했지만요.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는 알려지지 않은 채 어, 레비의 이, 작, 이 화가가 had long, 지금 여기서 long은 이제 동사로 어, 갈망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형용사로는 긴이라는 표현이지만요. 갈망을 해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스토리가 다 지금 과거형이잖아요. 이보다 더 훨씬 과거기 때문에 지금 과거 완료가 쓰였죠. 어, 뭐를 갈망했냐면요. Paint in his own way. 그의 방식대로 그리는 것을. 그래서 long의 목적으로 지금 to 부정사가 나오죠. 그리고 이게 뭐냐면요. 컴마 which에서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가 나왔어요. 이게 did not conform, 이게 순응하지 않은 거예요. To the Byzantine 양식이나 or proto는 초기 르네상스 style of the day, 그 당시에 양식에는 어, 어, 맞지 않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그 당시의 양식과는 맞지 않은 그의 방식으로 그리기를 오랫동안 갈망해 왔다라는 거죠. 어, 어, 여기서 conform to 하면 어디에 순응하다라는, 복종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라비에는요, had wanted. 이것도 역시 이제 과거부터 계속 하고 싶으니까 지금 과거 완료가 쓰였고요. 뭐 하고 싶었냐면은 탈피하고 싶었어요. 어, 그 그림의 규칙에, 규칙으로부터. 하지만 길드가 이제 중세시대의 그런 상인들의 조합이죠. 길드는요, 그것을 허락했을 리가 never, 결코 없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would have 피피형이죠. 이제 만약에 길드가 had knew it 이런 바톨리의 생각을 알, 알았더라면은 would never had allowed it, 허락할 리가 없었다라고 지금 가정하는 거죠. would have 피피 같은 경우에는 어, 가정법 과거 완료로 지금 if 절이 없지만 이렇게 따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어, 뭐뭐 했었을 리가 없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However, 그러나 so 그래서 he had always followed 또 과거 완료가 나왔어요. 그 규칙을 항상 어, 따라왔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유로 길드가 허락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또 어, he was never proud. 또 though 또 지금 역접의 접속사가 나왔어요. 그러나 또 그것에 대해서 어, 결코 자부심을 느낀 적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요 같은 경우에는 항상 그들의 규칙을 따랐기 때문에 자부심을 느낀 적이 없죠. 그래서 얘가 먼저 또 일어났죠. 얘가 항상 따랐기 때문에 과거 완료 먼저 일어났고 그 다음에 과거형 이렇게 써 있어요. <clears throat> Of course, 물론 he did not. 바톨리는요, reveal, reveal이 이제 폭로하다, 뭐 밝히다 라는 뜻이죠. This, 이것을 어, 바톨리 씨에게 어, 폭로하지 않았어요. 아, 바톨리가 이제 Italian 고객이죠. 그러니까 라비에는 이 사실을 폭로하지 않았다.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뭐 할 때? as는 역시 여기도 뭐뭐 할 때죠. 그들이 contract, 계약서에 사인을 할 때. 자, 다음에 또 분사 구문이 나왔죠. 그 작품을 시작하면서요. 여기서 뭐 ing는 뭐 시작하면서니까 뭐 뭐 하면서 아니면 뭐 쌤 생각에는 뭐 시작하자마자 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 그 대가는요, master artist는요, high curtain, 높은 벽을 threw up, 쳤대요. In front of the wall, 벽 앞에다가. 네, private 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 high curtain은 또 어떤 거냐면요. 지금 부연 설명 콤마 뒤에 a curtain through which Bartoli could not see, 바톨리가 볼 수 없도록 한 커튼이다라는 거죠. 지금 어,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가 왔고요. 이 전치사는 어디서부터 왔을까요? See 뒤에 온 거죠. See through 하면 뭐 통해 보다 라는 뜻이죠. 바톨리가 어, 커튼을 통해 볼 수 없는 거죠. 어, 그래서 이렇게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가 왔어요. 그래서 바톨리가 볼 수 없는, 그러니까 어, 뭘 통해서 볼 수 없는 커튼이라는 거죠. 이거를 벽 앞에 쳤대요. 그리고 여기서 분사구문은 이제 생략된 접속사는 뭐 while, as, 뭐 as soon as, 시간이나 동시 동작. 그 다음에 생략된 주어 the master artist 또는 he, 그 다음에 started his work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As he started his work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접속사 as 생략, 어, master artist 주어 생략, 동사 원형의 ing. 자, 바톨리는 peek 하면은 이제 엿보다, 엿보려고 tried 노력을 했지만 but 그러나 라비에는 insist on, 여기 역시 insist 뒤에 on 전치사 on 플러스 명사가 나왔네요. 앞에는 insist upon이었죠. 완전한 그런 privacy 비공개를 요구를 했어요. For his artistic expression, 그의 예술적인 표현을 위해서. 됐죠? 자, 그러면 밑에 한번 문제 풀어볼게요. 자, why did the artist's eyes flash? 왜 그 미술의 대가의 눈이 반짝였나요? 왜냐하면은 보면은 flash라는 단어 한번 찾아보시면 네 번째 줄에 어, as 뒷부분을 읽어보시면 되죠. It's because he could paint the way he wanted. 뒷부분에 보시면은 항상 그의 방식으로 그려오고 싶었기 때문이죠. 네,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Bye everyone.